거기 승모근은 전체적으로 봐요. 여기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체 수근을 쓰기에는 너무 넓어요. 손 부위 자체가. 그리고 여기에 근육이 거기에 비해 좀 작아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여기는 전체 수근을 쓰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는 여기서 약간 이렇게 각도를 바꾸면 반수근이 되거든요. 반쪽 수근, 요쪽에 요 반쪽의 수근을 쓸 거예요.
예.
이해되셨나요?
예.
네. 요쪽 반쪽의 수근을 쓸 거고, 먼저 어제도 얘기했지만 덩어리가 있다라고 했죠. 우리가 느끼는 덩어리 자체를 누르라고 했어요?
아니요.
아니죠? 그 덩어리에서 살짝 떨어지는 거. 아, 여기 살짝 떨어지는 거. 여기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죠. 이게 여기서 안 느껴져? 그러면은 이렇게 눌러놓고 여기서 살짝 떨어지는 거. 그리고 맞히시면 돼요. 오케이?
예.
이해되셨어요?
예.
자, 이쪽 바깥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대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이쪽으로 이동 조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이동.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이동. 이때 이쪽으로 갈수록 일직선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돼 있겠죠?
네.
그쵸?
네.
그래서 내 몸도 약간 이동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했죠? 또 이동. 최대한 올 수 있는 데까지 와주시면 돼요. 아셨죠?
네.
네. 그리고 와서 다시 이제 가는 거지. 이렇게 다시 그렇게 또 이렇게. 이해됐어요?
예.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예.
네. 자, 그러면 이제 하는 방법은, 자, 항상 수건을 할 때는 수건은 누가 거기 다이 이거 밀릴 것 같으니까 거기 뒤에 다이 뒤 좀 잡아줘. 이렇게. 항상 수건을 할 때는 뭐 하라 그랬어요? 수건에, 자 봐요. 수건을 하려고 하는데, 자, 첫 번째 잘못. 시작, 여기서 이렇게 근육을 잡았어. 시작, 그럼 바로 나가는 거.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예.
아셨죠?
예.
네. 뭐 해야 돼요? 한 템포 방향을 바꿔서 쉬어야죠.
방향.
예.
그쵸? 시작, 한 템포 방향을 이렇게 바꾸셔야 되죠. 한 템포 빼야 돼요. 뺐다가 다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이해됐어요?
예.
자, 왜 우리가 이렇게 잡았을 때는 힘이 어디로 가 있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힘을 여기서 바로 쓰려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쪽으로 직각으로 쓸 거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 그러면 힘의 방향부터 먼저 바꿔야 돼요. 이해됐어요?
예.
이해되셨나요?
예.
네. 그래서 힘의 방향을 바꾼다. 이해됐죠?
네.
1번. 그 다음에 2번. 자, 여기서 힘의 방향을 바꿨는데, 바꿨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 몸이 돼요, 안 돼요? 이건 못 말았죠, 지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압에 전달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사람들은 자, 이 중심이 이렇게 놔두면 다 이 앞무릎으로 가. 그러면서 자꾸 일로 가는 거야. 몸이 일로 가는 거야, 자꾸. 자기 생각과 다르게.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의식적으로라도 뭐를 해야 되냐? 엉덩이를 빼라. 이렇게 아예. 아예 이 엉덩이 자체를 빼버려. 그럼 이쪽에 중심이 없지. 이해됐어요?
네.
엉덩이를 뒤로 빼시라고 이렇게. 이해됐어요?
네.
됐나요?
네.
그러면 중심이 뒤에 있겠죠? 여기서 시작. 그러면 중심을 바꿨죠? 바꿨죠 지금? 바꾸고 봐. 어깨의 중심이 뒤에 있잖아요 지금. <coughs> 있죠?
네.
팔이 나갈 때, 이 팔이 나갈 때 뭐가 보태준다고 압은?
몸이
몸이 뒤에서 잡아요. 뒤에서 팔이 나갈 때 이 나가는 이 템포에서 뒤에서 몸이 하나, 둘, 셋. 어? 자, 나갈 때 봐. 나갈 때 몸이 뒤에서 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 몸이 어디 있어요? 지금 어디 있어? 뒤에서 나갈 때, 이거 나갈 때 뒤에서 같이 빼고 같이 빼고 같이 빼고 같이. 나갈 때만 살짝 이쪽으로 중심 같이. 근데 자, 팔과 몸이 동일선상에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이건 절대 안 된다고. 팔이 안 움직여지잖아. 이해됐어요?
네.
이해되셨나요?
네.
자, 항상 이 팔보다 내 몸이 중심축은 뒤에 있어야 된다. 이해되셨어요? 자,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다리가 이제 너무 이러고 있으면 허리 아프잖아. 그래서 여기다 얹혀놓고 이렇게 잡아 놓으시면 이제 허리 부담이 없어져요. 이렇게. 이해됐어요? 그리고 하실 때는 뭐 여기를 후두골을 살짝 이렇게 잡아준다든가 이래놓고 툭, 셋, 툭, 툭, 셋. 방향 바꾼 다음에 봐. 몸이 중심이 뒤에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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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가주셔야 된다. 왜요? 왜? 내가 하는 곳에 한숨 부어? 왜? 왜? 자, 그거 너무 멀리 있지 말고 이쪽 가까이 와서 여기서 한번 찍어줘.
아, 네.
거기서 한번 찍어주세요.
네.
자, 다시 봐요. 여기 볼게요. 여기 보면은 근육에 먼저 결을 잡아준다. 됐나요?
네.
결을 먼저 잡아준다. 그 다음, 자, 힘의 방향을 바꾼다. 맞아요?
네.
방향을 바꾼다. 됐죠? 맞아요?
네.
바로 하지 말고 힘의 방향부터 바꾼다. 맞아요?
네.
그 다음 몸의 엉덩이 중심축을 뒤로 뺀다. 됐나요?
네.
됐나요?
네.
자, 중심을 뒤로 뺀다. 여기서 시작. 힘의 방향 바꾸면서, 자, 여기서 나갈 때, 팔이 나갈 때 몸은 뒤에서 어깨 여기 뒤를 같이 밀어주는 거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팔이 먼저예요. 자, 봐. 팔이 먼저 방향을 잡았지?
예.
거기를 몸이 같이 밀어준 거지. 팔이 먼저고 몸이 뒤를 받쳐준 거라고. 팔이 먼저고 몸이 뒤를 받쳐주는 거야. 이거야.
네.
팔보다 몸이 먼저 돼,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해됐어요?
네.
이건 아니야. 아셨죠? 아셨나요?
예.
네.
네.
한번 해볼게요.
이거 안 돼.
팔 내려.
요거에서 요거야, 요거. 요거.
자, 팔 잡아요.
잡았어요?
팔 잡고 내 몸 중심 이동 봐요.
근데 내가
엉덩이 봐요. 여기 엉덩이 뒤로 빼놨죠. 지금 이렇게 빼놨죠. 그리고 봐. 손 봐봐. 하나, 둘, 요것만 할 거야. 자, 요렇게 요렇게 갈 거고 요렇게 갈 거야. 맞아요?
예.
여기 이제 몸 실을게요. 몸 여기서 여기 돌아오는 여기서 합체할 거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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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 나 뭐 했어요? 뭐 했냐고?
아, 이게
어? 아무것도 안 했지? 근데 선생님 어떻게 하고 있어 지금 아까? 뭐해? 어?
아, 이렇게 되는 게
다시 해봐. 이게 나중에 익숙해지면, 지금은 서서 하잖아요. 근데 나중에 진짜 체중의 이동만 익숙해지면, 그러니까 서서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봐봐. 여기서도 이러고 있으면 이제 이건 글렀고 벌써. 이건 딱 안 돼. 무조건 안 돼. 이렇게 몸의 중심 봐봐. 이 상태에서 시작하면은 이건 100% 안 돼. 이해됐어요? 근데 몸의 중심 뒤로 이렇게 빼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동하는, 이 팔이 결국은 방향이니까 얘가 방향이잖아. 여기에 내 체중을 뒤에서만 이렇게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 이 방향에 내 몸을 같이 얹혀만 주면 된다고. 이렇게 뒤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잘 돌아와요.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내 몸의 중심 봐요. 이런 행동 하나요?
아니요.
안 하잖아. 근데 왜 자꾸 몸을 드는지 몰라. 드니까 얘도 같이 딸려가지. 얘도 같이 들리잖아.
얘가 방향이라고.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거야. 그냥 이대로 갈 거고 방향이잖아. 그치? 이 방향 그대로 가는 방향에 몸이 같이 간 거야. 같이 간 거라고. 뒤에서 같이 간 거야. 이렇게 같이 간 거라고. 이렇게 가야 되잖아. 맞죠? 맞죠?
네.
이렇게 하면 돼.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 쉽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쉽게 생각하시라고. 그러니까 자꾸 이걸 마사지라고 생각하고 뭔가 다른 걸 하려고 할수록 자꾸 꼬여. 뭐가 안 돼. 뭐가 안 된다고. 이해됐어요? 쉽게. 자, 얘가, 얘로 먼저 방향을 잡아야지. 이렇게. 아, 나 이렇게 할 거야. 이것도 연습이야, 지금. 이런 것도 연습이라고, 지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거야. 그치? 그리고 나서, 아, 이게 손이 이렇게 부드럽게 잘 이루어져. 그때 체중을 요 뒤에서 툭, 셋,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근데 지금 처음부터 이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하라 그러면 진짜 못하거든. 그래서 조금은 힘들지만, 자, 이 자세를 알려준 거예요, 내가. 자, 몸이 얘가 방향이고, 봐, 방향이고, 이 방향에 그대로 왔다가 방향에 내 몸도 같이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이렇게 가는 거잖아. 이 방향에 내 몸이 그냥 가는 거라고. 이해됐어요? 그걸 이해하시면 돼. 아셨죠? 네. 자, 어깨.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는 어깨가 또 있어요. 어깨는, 자, 이렇게 보시면 우리 앞에서 어깨 했었죠?
네.
앞에서 어깨 했죠?
네.
자, 걔는 포인트를 잡는 거죠. 얘는 여기서의 어깨는 포인트보다는 그냥 뭉침을 푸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테크닉이 좀 틀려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깨의 피로도를 풀어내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예.
제가 어저께도 한번 얘기했듯이 봐요. 어디를 볼까? 여기 보면 견갑골이 있잖아요. 이 견갑골. 좀 뭉침이 확 티는 안 나는데.
봐요. 요렇게 여기 보면 여기를 이제 견갑 뼈고 있고 뼈 옆에 요 라인도 배울 거거든요. 배울 건데 여기에 이렇게 단단하니 이렇게 근육이 서 있다고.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근육이 서 있어. 근데 여기를 풀어도 풀어도 여기 어느 정도 이상에서 이 단단함이 빠지질 않아요. 빠지질 않아. 그리고 어저께 이제 선생님들이 배운 걸로 쳤을 때, 자, 요 자리 상에 와서, 자, 결의 밑에라고 그랬죠? 자, 여기에 지금 이 단단한 줄기같이 한 거 하나 있어. 자, 세 명만 와서 만져볼게. 일로 와봐. 세 명만 와서 만져봐. 자, 여기 잡아봐. 여기 잡아봐. 네. 자, 봐요. 아니, 한 명씩 할게. 자, 요 덩어리 이거 느껴지죠? 여기 덩어리 느껴지죠? 이거 안 느껴져요? 요 안에 이거. 그거. 아니, 이 띠 같은 거 이거. 이거 느껴지죠? 덩어리잖아, 그게. 뭉침의 덩어리. 그죠? 자, 다시 볼게요. 요 덩어리 지금 이거 느껴지나요? 요 덩어리. 그쵸? 또 오세요. 힘 빼시고요. 요 덩어리 요거 느껴지죠? 바로? 바로 느껴지죠? 요거예요. 오케이. 자, 이 근육을 푸는데 여기서 풀어도 어느 정도에서 또 절대 안 풀리는 곳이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어깨의 피로로 인해서 어깨의 피로의 근육이 일로 솟구치는 것들은 여기만 풀어서는 풀리지가 않아요. 또한 나중에 견갑을 배우게 되겠지만 여기를 푸는데도 불구하고 풀다가 풀어도 풀어도 안 풀리는 게 있어. 그때 어깨를 풀고 와서 여기를 풀면서 여기를 다시 느껴보면 뭔가 실타래가 싹 없어진 것 같이 한번 또 풀려져 있어요. 이해됐어요?
네.
그게 어디 근육 때문에 그런 거였어? 어깨 때문에 그런 거였어. 그러니까 어제도 얘기했지만 어깨가 이렇게 말려 있고 이걸로 피로가 쌓여져 있었던 게 풀면, 그러니까 포인트가 아니더라도 여기와 여기의 근육을 풀어내면 이 순간은 얘가 이렇게 느슨해진다고. 이해됐어요? 느슨해지면서 여기가 풀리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이해되셨나요?
네.
오케이. 그래서 거기를 풀고 나서 다시 와서 또 풀어내는 거야. 프로그램 상으로는. 이해되셨죠? 자, 근데 어깨에 우리가 앞에서 할 때나 옆에서 할 때는요, 초점을 어디로 두냐면은 앞어깨 포인트라고 해서 이쪽 앞쪽에 포인트 그것만을 딱 놓고 푸는 거잖아. 그치? 근데 엎드려서는 전반적으로 여기에 이게 뼈고요. 뼈 옆에 요렇게 가운데 근육 요만한 거, 그치? 그 다음에 앞쪽으로 요만한 거, 어? 그 다음에 뒤로 와서 요만한 요 근육, 요 띠, 요만큼의 띠, 어? 그리고 요만큼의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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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를 푸는 거야, 그냥 띠를. 그러니까 앞에서 포인트 푸는 것보다 훨씬 넓지. 근데 얘도 사실은 그닥 넓지는 않은 거야. 여기에 뼈가 있으면 뼈에서 이렇게 둘레처럼 띠가 있거든. 요 둘레의 띠만을 풀어야 되니까 여기만이 포인트야. 또 여기서 내려간 여기는 의미 없어. 여기는 의미 없다고. 이해됐어요?
예.
그럼 여기서 선생님들이 잘 잡아야 되는 건 첫 번째는 뭐냐면, 자, 항상 어딘가에서 조금 근육을 잘 잡으려면 기준을 뭘로 잡는다고? 뼈가 있는 데서는 뼈를 잡아요. 그래서 여기서의 기준은 먼저 뭐냐면 이 뼈를 찾는 거예요. 자, 이 뼈의 밑에 툭 꺼져요. 이 뼈의 밑에 툭 꺼지면서 이 어깨 관절 부분이에요, 여기가. 근데 얘를 여기만 풀자는 거 아니잖아. 그냥 요만큼 띠를 보고 풀자고, 이렇게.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예.
자, 근데 기준은 뭐라고? 뼈에서 툭 떨어지고 나서야. 뼈 위를 여기를 어깨라고 풀면 안 될 거잖아. 맞죠? 그러니까 봐요. 뼈를 먼저 이렇게 느껴서, 아, 이거 뼈네. 뼈에서 툭, 뼈에서 툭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아, 가운데예요, 지금. 됐나요? 가운데예요. 됐나요?
예.
자, 요 상태에서 팔 요걸 요렇게 잡아주시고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할 때마다 이게 조금씩 빠질 거거든. 이렇게. 이렇게 갈 거거든. 그러니까 얘 너 가지마 이러고 잡아줘. 됐죠? 됐나요?
예.
네.
얘랑 나랑 정면으로 놓으세요. 이렇게. 됐나요?
예.
자, 여기 계시지 마시고 정면으로 놓으시라고요. 됐죠?
예.
그 다음, 자, 그대로 맞아. 하나. 자, 이 리듬. 아까 우리 여기서 했을 때의 리듬. 맞죠?
예.
자, 여기서 이제 일어나 볼게요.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여기는 압이 셀까요? 약할까요?
약하게.
응?
약하겠죠?
그렇죠. 그닥 세지 않아요. 승모근에 비하면 10분의 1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비하면 10분의 1도 안 된다. 이해됐어요?
예.
그러면 어깨는 여기와 여기는 다 약해요. 근데 어디만 세냐면 여기만 좀 세요. 뒤편이 근육이 있기 때문에. 어깨의 근육은 뒤쪽만 튼튼하죠. 앞쪽이 근육이 있어요? 없죠, 별로. 그래서 약해요, 얘는. 됐어요?
예.
됐나요?
네.
오케이. 자, 뼈에서 잡으세요. 일단 이렇게 정면 됐죠?
네.
자, 그대로 힘 빼고 방향만 잡으세요. 그쵸? 방향. 됐어요? 여기서 이대로 갈 거니까 방향 잡으세요. 됐죠? 그대로 여기서 흘러나가지 마시고요. 그대로 밀고 들어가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흘러나가지 마시라고요.
예.
그냥 그대로 가세요. 빼고요. 가고 여기서 힘을 빼시면 돼요. 가고 힘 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할 거란 말이야. 이해됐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앞에를 할 건데요. 앞에를 하려니까 앞은 여기 있잖아. 그치?
예.
근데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이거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살짝 팔을 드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다 놔뒀다 살짝 팔을 들면 이제 앞에가 나와요. 됐나요?
네.
됐나요?
예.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요 띠 확인해야 되지? 하나, 둘, 하나, 둘. 그대로, 자, 밀리지 마세요. 여기서 자, 방향 잡고 그대로 이 근육으로 쭉. 이해됐어요? 쭉. 자, 쭉. 자꾸 사람들은 이거를 하라고 그러면 빠져요. 빠진다고요. 이걸 이러면 안 된다고요. 이해됐어요? 그 근육의 방향으로 오히려 집어 넣어야죠. 이렇게. 방향 잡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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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해되셨어요?
네.
자, 승모근에 비하면 어렵진 않죠. 자, 여기까지만 하고도, 자, 아까 띠 다시 잡아볼게요. 아까 3명 다시 오세요. 자, 아까 이 자리였어요.
오, 부드러워졌어.
덩어리 어디 갔어요?
오, 진짜.
없어졌죠?
네네.
없어졌죠? 응. 자, 오세요. 아까 여기 띠 있었잖아요.
음, 어, 아까는 만지기만 해도 아팠는데.
그거 어디 갔어요? 어? 그죠?
네, 네.
없어졌죠? 응.
오, 신기하네.
나 거짓말 치는 거 아니지? <laughs> 자, 힘 빼세요. 네. 아까 여기 덩어리 있었던 거.
음,
만지자마자 덩어리 이렇게 하나 줄기 하나 딱 있었잖아. 그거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없어졌죠? 없어요. 없어진다고요. 그러니까 거기에 근육에 나머지 풀리지 않는 요소는 어디서 풀리는 거라고? 어깨에서. 이해되세요? 어깨에서 풀고 다시 이제 여기에 안쪽, 더 안쪽에 근육을 풀어주는 거죠. 이해됐어요?
예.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육, 근데 이거를 자꾸 여기 뭐, 어제도 내가 마지막에 잠깐 얘기했지만 뭐, 여기는 승모근이 어쩌고 저쩌고 이 승모근을 열심히 풀어야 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여기는 무슨 견갑, 거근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게 아니라고요.
이해됐어요? 여긴 뭐 능형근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아니라고. 이해됐어요? 그게 아니라 구조라고요. 구조를 바꿔야지만 나머지 그 구조로 인해서 뭉쳐져 있었던 여러 가지 근육이 바뀌는 거지, 근육 하나 하나 하나를 보고 풀어내는 게 아니다. 특히나 내가 30년 동안 이 마사지를 하면서 줄기차게 공부해온 분야는 나도 1년부터 5년까지 근육만 공부했어. 달달달달달. 그래서 근육을 모를까? 몰라서 내가 수업 때 근육 명칭을 얘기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중요하지 않아. 이제 어느 정도 몸의 구조를 알고 뭐가 해법이다라는 걸 알게 되면 거꾸로 나는 하나씩 버려요, 지금. 버리느라 바빠. 아, 이거 필요 없어. 아, 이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사실 옛날에 전체 근육을 다 외웠거든. 다 하나 몰라, 지금. 다는 몰라. 그냥 웬만한 근육을 다 알 뿐이지. 이해됐어요?
예.
다는 이해하지 못한다고, 나도. 근데 필요가 없어서 안 해. 이해됐어요? 구조가 바뀌면 결국은 몸의 모든 그 구조로 인해서 바뀌는 근육들, 군들이 있다고. 그것까지가 다 바뀌는 거야. 나는 구조를 바꾸는 거야. 그래서. 아셨죠?
음.
자, 이렇게만 해도 달라진다야. 그러면 다시 볼게요. 여기서 다시 여기 해볼게. 여기서 할 때도 봐요. 일단 뼈에서 옆에 툭 떨어졌죠. 맞나요? 그다음 밀리지 마라. 그냥 이렇게 방향 잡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라. 맞아요?
예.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라. 맞아요?
예.
오케이. 자, 앞어깨 할 때는 살짝 더 당겨와라. 그쵸? 그리고 방향을 살짝 바꾸면 앞어깨. 됐죠? 됐죠? 요 덩어리. 자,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자, 봐봐. 이게 되는 동작은, 자, 어깨 환자가 이게 될까요?
안 돼요.
안 되죠. 내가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얘는 그냥 피로물질을 푸는 테크닉이라고. 맞죠? 자, 50개 환자가 이게 될까요?
네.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디서 푸는 거였어?
가볼게.
앞에서, 옆에서 가능하거든. 그리고 포인트를. 그럴 때는, 자, 이거는 일반인들 기준인데 우리는 팔을 많이 쓰고 살고 이쪽 옆으로 놓고 저쪽 옆으로 놓고 이러면서 근육이 피로해 있단 말이야. 그런 피로한 근육을 푸는 거예요, 지금. 이해되셨어요?
예.
이해되셨어요?
예.
네.
자, 팔 올려서 앞에 방향성 잡고 그대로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그대로만 넣어주시면 돼요. 이해되셨어요?
예.
그리고 나서 어깨를 뒤로 떨고 놓으시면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뼈 여기 있어요. 뼈 여기 뼈 있네. 뼈, 툭. 뼈에서 툭. 그죠?
예.
근데 여기 해야 되거든. 분명히 어깨의 뒤편은 뼈에서 툭 여기 해야 된단 말이에요. 요만큼이거든.
음,
근데 우리가 시선을 보면 어디가 뒤에 같아? 여기 같죠, 꼭.
예.
그래서 어디 풀어? 여기 풀어.
음,
그럼 거기는 어디야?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어디야 지금? 나 여기를 하라 그랬는데 선생님들 지금 어디 하고 있는 거야? 여기 하고 있는 거야. 틀렸지?
예.
이렇게나 틀려져요. 아차 잘못하면 근육을 엉뚱한 데를 할 수 있다.
있다.
이거는 누구나 다 그래. 그래서 항상 정확하게 해야 된다. 아셨어요?
예.
정확하게 하는 거에 기준은 어디 있다? 뼈에 있다. 근데 사람들이 좀 알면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나는 이거를 좀 이해를 못하겠어. 그러니까 완전 프로야. 조금만 하면 프로가 돼갖고 내가 뼈를 놓고 뼈를 놓은 다음에 이렇게 하라고 가르쳤거든? 근데 좀 하다 보면 이제 뼈는 잡지도 않고 그냥 이래. 그러고 바로 해 그냥. 근데 틀렸어. 근데 틀렸다고. 이해됐어요?
예.
이렇게 하면 안 돼. 항상 정확해야 돼. 사람마다 약간의 골격이 다 틀리고 근육의 형태가 누구는 두껍고 누구는 얇고 다 틀리단 말이야. 그래서 근데도 변하지 않는 게 있어. 뭐가?
예.
뼈가. 뼈, 툭, 뼈, 툭. 아, 이건 그냥 습관처럼 해야 돼. 10년이 됐건 20년이 됐건 습관처럼 이렇게 하고 정확하게 내가 하고자 하는 근육을 먼저 잡아주고. 됐나요?
예.
네.
그 다음 얘는 직하방이겠죠? 그럼 우리 종아리 하는 느낌이겠네. 그냥 이거. 맞죠?
예.
종아리 하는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툭, 셋, 툭, 툭, 셋, 툭. 여기만 하는 거예요. 여기만. 많이 할 필요, 뭐 많이 하면 좋은가요? 아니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내가 잡은 처음에 그 덩어리 요만큼만 하는 거예요. 됐어요?
네.
거기가 제일 시원하거든. 이해됐나요?
예.
자, 여기만 하는 거야. 됐죠? 종아리 하는 느낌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이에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해됐나요?
예.
네.
한번 해볼게요.